다음 소식입니다. 이번 주말 양주 덕계공원 일대가 크게 들썩일 것으로 보입니다. 양주 예술제가 예정돼 있기 때문인데요.
네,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양주지회 탁현호 사무국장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양주예술제가 이제 시민들과 곧 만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양주예술제만의 차별화된 매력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올해로 십육 회째 맞이하는 양주예술제는 양주예총의 주최로 산하의 음악, 연예, 연극 등, 어, 여덟 개 협회가 주관으로 팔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틀 동안 진행이 됩니다. 다른 지자체에서도 예술제가 많이 열리겠지만 우리 양주예술제는 매년 양주 시민 생활권역에서 개최되어 시민 친화 예술제라는 점과 예술제가, 아, 예술제 기간 동안 앞으로, 어, 양주시의 문화 발전을 위해서 시민들의 의견을 청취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된다는 점을, 어, 장점으로 둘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 양주 예술제 주제가 일상이 예술이 되는 순간이라고 들었습니다. 주제에서부터 벌써 여러 기대감이 생기는데 또 오랜만에 대면 행사로 진행되는 거다 보니까 주최 측에서도 굉장히 설레실 것 같아요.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계십니까?
슬로건을 정하는 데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예술은 우리의 일상과 생활이, 생활에 늘 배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 예술인들의 활동에 많은 제약이 있었기 때문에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며 이러한 슬로건을 정했습니다. 삼 년 만에 대면으로 치러지는 행사인 만큼 설레임도 크고 부담도 됩니다. 많은 시민이 참여하고 즐겼으면 하는 마음과 앞으로 더욱더 견고한 행사로 자리를 잡아 예술인들이 마음껏 표현하고 시민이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행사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틀간 펼쳐지게 될 이제 다채로운 공연과 프로그램들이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것들이 준비되고 있습니까?
네, 첫째 날은 오전 열한 시에 개회식과 청소년 댄스 페스티벌이 시작하고요. 어, 오후에는 국악협회의 어절시구 좋다 국악 한마당과 음악협회의 온앤온, 온앤업 감성 콘서트가 진행이 되고, 두 번째 날 이십팔 일은, 어, 연극협회에서 연극 해녀, 연예인협회의 양주 시민가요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시민분들께 초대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많은 공연, 전시, 그리고 체험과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양주 시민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며, 어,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양주예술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한국예총 양주지회 탁현호 사무국장이었습니다.